모양의 인쇄물로 현존하는 목판 인쇄물 가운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이것은 무엇일까요?
팔만대장경.
배웠다. 배웠다. 지호 배웠다. 배웠다. 지호 배웠다. 세계 최고의 목판 인쇄본이에요.
아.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대다라니.
무구정광 대다 무구정광 대다 무구정광
우와, 우와, 어. 어.
대다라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아. 천천히 얘기해. 대단하다 정말. 대단하다. 대단하다 정말.
무, 무구정광 무슨 대다라니인데?
아니야.
아니 그,
그, 그 마지막 글자 하나만 하면 돼.
맞았어. 마지막에 하나 안 했어.
너는 지금 거의 다 맞췄어.
하나만. 마지막 글자 하나만 하면 돼.
맞았어. 마지막에 하나 안 했어.
너는 지금 거의 다 맞췄어.
하나만.
무구정광 대다라니 판.
아,
무구정광 대다라니 판.
아니야.
야야야.
무굴 정강 대단하니 경.
어. 우와. 우와. 우와.
야, 지은 와.
이곳에서 꽃을 구입하시면 되는데 여기 화훼시장이고요.
네.
구매해야 하는.